오늘 본문 말씀 시편 2편입니다. 화면 보시면서 쉬운 말 성경으로 우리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은 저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나라들마다 일이 시끄러운가? 어찌하여 민족들마다 헛된 일을 꾸미는가? 자, 우리가 이 사슬을 끊어버리고 이 족쇄를 벗어 던지자 하는가? 그러고는 마침내 주께서 크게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호통을 치시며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에 나의 왕을 세웠노라 하신다.
이제 주께 왕으로 세움받은 내가 주께서 내리신 칙령을 선포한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나에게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뭇 민족들을 유산으로 줄 것이니 땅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온 세상이 네 소유가 될 것이다.
너는 그들을 쇠막대기로 다스릴 것이고 철퇴로 질그릇을 부수듯 그들을 산산조각 낼 것이다 하셨다.
그러므로 너희 왕들아, 부디 현명하게 굴어라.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들아, 이 경고에 귀를 기울여라.
주를 경외하고 그분을 섬겨라. 떨리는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여라. 다 같이 그분의 아들에게 복종의 마음으로 입을 맞추어라. 그렇지 아니하면 그분의 진노가 지체 없이 너희에게 임할 것인즉 너희가 너희 걸어가는 그 길에서 속히 멸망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주를 의지하여 그분을 자기 피난처로 삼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이 시편 2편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나눌 설교의 제목은 예수 우리 왕이여 아버지께 열방을 유업으로 구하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아버지께 열방을 유업으로 구하소서. 할렐루야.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명령했기 때문에 위정자들을 위하여 중보하라, 기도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말씀의 명령이기 때문에도 우리는 나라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뿐만 아니라 더더욱이 지금 대한민국은 이제 대한민국의 20대 대통령 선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4개월도 되지 않는 3개월 조금 넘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우리는 20번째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뽑아야 하는, 선거해야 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대한민국 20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가 다 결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구체적으로 나라를 위하여 중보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12월 또 1월에 우리 HIM 집회와 또 21일 기도회가 있을 것이고, 그때도 나라를 위해 기도할 것이고, 특별히 2월 달 한 달은 우리가 나라를 위한 기도의 달로 정합니다. 그래서 금요 돌파 기도 시간에 특별 강사, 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강사도 초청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2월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것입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에서 정부적 차원으로 노골적으로 종교 탄압 또 교회 탄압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순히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흐름, 이 열방이 나아가는 흐름을 보면 정치적 올바름이라든지 아니면 동성애라든지 낙태라든지 성정체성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또 이 반기독교적인 반성경적인 정책과 문화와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하여서 교육의 영역과 문화의 영역과 법의 영역 안에서 노골적으로 성경적 진리를 현재 공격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서구 문명만 하더라도 유대 기독교적 가치와 유대 기독교적 문화 위에 세워졌던 나라가 그들의 근본 뿌리였고 근본 문화였던 유대 기독교의 문화를 버리면서 이제 세계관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까지 서구 문명의 세계관이 정말 온 열방을 그나마 이 성경적인 가치로서 붙들어줬던 부분이 굉장히 큰데, 이제 서구 열강 사회에서 이 유대 기독교 문화와 유대 기독교적 가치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정말 세계관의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수많은 세계관들이 너도나도 우후죽순같이 일어나면서 이제 진리를 진리로 세우는 것을 거부하고 그것을 대적하는 문화들이 세계 곳곳에서 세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관, 성의 가치관, 성 정체성, 정치관, 재정관, 결혼관, 자녀 양육, 교육관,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무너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성경적인 진리의 잣대로 그 부분들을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구체적인 공격과 핍박과 어둠의 전략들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거 때만 반짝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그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코람데오 교회는 정말 열방과 더 작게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하여 구체적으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소위 말하는 큰 기도, 넓은 기도, 나의 인생, 나의 가정, 나의 자녀, 나의 남편, 나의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누가 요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서 터져 나옵니다. 기도의 자리에 앉게 되면 자연스럽게 터져 나오는 기도가 내 기도, 내 자녀 기도, 내 재정 기도, 내 가족 기도인 것이에요. 그러나 만약 우리가 기도의 지평을 넓히고 싶다면, 우리의 기도의 이 넓이를 넓히기 원한다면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건 절대 저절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기도 가운데 지평을 넓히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 금요일에 모일 때마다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는 것이고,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는 것이고, 나라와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기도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의 기도의 넓이를 넓히셔야 합니다. 기도의 깊이를 깊게 하셔야 돼요. 기도를 더 높은 차원으로 끌고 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를 반드시 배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남아있는 대선까지의 시간에는 그 어떤 때보다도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성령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성령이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에 보면 열방과 열방의 지도자들이 지금 마치 이 시대를 묘사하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과 아버지께서 세우신 왕 예수를 대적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1절에서 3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어찌하여 나라들마다 일이 시끄러운가? 어찌하여 민족들마다 헛된 일을 꾸미는가? 지금 딱 우리의 시대 아닙니까? 어찌하여 세상의 왕들이 들고 일어나며 어찌하여 세상의 통치자들이 한데 모여 주님을 거스리고 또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 예수지요. 예수를 거역하며 이르기를 자, 우리가 이 사슬을 끊어버리고 이 족쇄를 벗어 던지자 하는가. 우리가 앞에 언급한 모든 이 반기독교적이고 반성경적인 문화, 뭐 정치, 아니면 이 교육, 미디어, 이 모든 것들의 가장 근본, 가장 핵심이 무엇이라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가 나를 다스리고 예수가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이 족쇄로부터 벗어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것을 말을 바꿔서 이거는 그냥 문화야, 이것은 그냥 우리의 영화야, 이것은 우리 그냥 교육 철학이야 라고 아름답게 자기들 나름대로 포장할 수 있으나 결국 그 핵심은 뭐라는 거예요? 그 중심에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날 다스리는 게 싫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우리의 통치자인 게 싫다라는 거예요. 결국 어둠은요, 인류는요, 변한 게 없어요. 선악과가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는 게 싫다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다스리고 내가 나의 하나님이 되기 원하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왕들과 통치자들은 내가 나라를 쥐고 흔들고 싶고 내가 이 시대를 다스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통치를 거부하고 싶다. 하나님의 통치를 떠나고 싶다 라고 말하는 것이 이 세상 문화의, 즉 어둠의 문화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벌써 다윗 시대에서부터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언제나 계획이 있으십니다. 할렐루야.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도 구원하실 구원의 계획이 있으셨고, 할렐루야. 세상의 왕들과 통치자들과 열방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거역하고 예수의 통치에서 벗어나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열방을 향한 구원의 계획이 있으십니다. 믿으십니까? 그 구원의 계획을 4절부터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늘 보좌에 앉으신 이가 하나님이시죠. 그들을 비웃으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은 비웃으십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 문화가 아무리 지혜롭고 똑똑하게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려 하려는 것 같으나 하나님은 그들을 비웃으십니다. 주께서 그들을 가소롭게 여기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는 마침내 주께서 크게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호통을 치시며 이르시기를, 이게 하나님의 전략이에요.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에 나의 왕을 세웠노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전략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왕을 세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자를 열방 가운데 세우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열방의 구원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이 왕이 어떤 분이십니까? 7절 8절에서 말하죠. 이제 주께 왕으로 세움받은 내가 주께서 내리신 칙령을 선포한다. 예수님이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나에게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뭇 민족들을 유산으로 줄 것이니 땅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온 세상이 너의 소유가 될 것이다. 하나님과의 예수님의 관계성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보내심 받은 예수, 그 하나님 아버지와 누리시는 완전한 관계, 그리고 그 안에서의 완전한 순복, 그리고 그 안에서의 완전한 제사를 통하여 예수님은 모든 열방, 민족을 유산으로, 유업으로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예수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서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미 예수 안에서 성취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열방은 예수의 것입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은 예수님의 것입니다. 지금도 프랑스는 예수의 것이고 미국도 예수의 것이고 인도도 예수의 것이고 저 예수가 없는 듯한 중동 땅도 오직 예수의 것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 이유는 말씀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왕은 9절에 보면 너는 그들을 쇠막대기로 다스릴 것이고 철퇴로 질그릇을 부수듯 그들을 산산조각 낼 것이다. 이 왕은 궁극적인 심판자로서 이 땅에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지금 이 1절에서 3절, 정말 우리의 시대, 지금 이 시대의 많은 서구 열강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지도자들과 통치자들과 영향력 있는 자들이 마치 하나님을 향해 손가락질하면서 당신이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냐, 이 땅은 내가 꽉 잡았다, 우리 문화가 이제 사로잡았다 라고 말하는 듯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왕이 곧 다시 오리라. 너희들을 심판하리라. 철퇴로 다스릴 것이고 쇠막대기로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세계 열강들에게는 두려운 말씀이시지만, 통치자들에겐 두려운 말씀이지만 우리에겐 희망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소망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씨름은 의미 없는 씨름, 열매 없는 씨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하였고 승리할 것이고 반드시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10절부터 12절까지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 왕들아, 부디 현명하게 굴어라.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들아, 이 경고에 귀를 기울여라. 주를 경외하고 그분을 섬겨라. 떨리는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여라. 그분의 아들에게 복종의 마음으로 입을 맞추고, 그렇지 아니하면 그분의 진노가 지체 없이 너에게 임할 것인즉 너희가 너희 걸어가는 그 길에서 속히 멸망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주를 의지하여 그분을 자기 피난처로 삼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지도자들과 국회의원과 각 사회 영역에 영향력이 있는 자들을 위하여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왕들과 통치자들이 현명하게 굴게 하여 주십시오. 지혜의 길을 선택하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을 다스리는 영향력 있는 자들이 이 말씀의 경고에 귀 기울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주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 되게 하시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에게 복종의 마음으로 입을 맞추는 자들 되게 하사 진노를 받는 자들 되지 말게 하시고 멸망의 길을 걷는 자들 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의 대통령, 우리의 총리, 우리의 장관들, 우리의 국회의원, 지자체들, 장들, 경제계의 리더들, 교육계의 리더들, 각 사회 영역에 영향력 있는 자들, 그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 말씀은 그 의미만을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이 땅에 왕과 같은 제사장이 누구입니까? 이 땅에 왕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이건 교회를 향한 말씀인 거예요.
왕들아 통치자들아 라고 말하는 것은 물론 1절에서 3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왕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이자 우리를 향한 권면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 나라의 열방의 미래를 좌지우지하는 자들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강력한 왕들이십니다. 어마어마한 영향력이 있는 자들이에요. 또 왠지 아세요? 돈이 많아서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정치인의 자리에 앉아 있어서도가 아닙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종의 마음으로 아들에게 입을 맞출 때 바로 그 자리에 예수의 왕권이 선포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입 맞추다. 여러분, 예배라는 단어의 원어의 그 뜻이 어떤 뜻인지 아세요? 그 예배하다라는 뜻의 그 단어, 히브리 원어의 뜻은 그림이 뭐냐면요, 주인의 손을 애완견이 핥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완전 복종, 완전 순종. 여러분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laughs> 이게 웃긴 말이지만 때로 개가 사람보다 낫다 이런 말 많이 하죠. 막 그런 뭐 이게 TV에도 나오잖아요. 막 주인이 죽었는데 막 맨날 며칠을 막 개가 옆에서 같이 지키고 있고 그런 이야기들 있죠. 개가 성경에서는 대부분 나쁜 걸로 묘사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한 개라는 동물에게 그 충성심, 그것을 가지고서 예배를 표현하셨다라는 거예요. 주인의 개를, 주인의 손을 핥는 개의 모습, 그것이 예배라는 단어의 뜻이라는 거예요. 결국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에게 복종의 마음으로 우리가 입맞출 때, 우리가 경배할 때, 우리가 예배하고 경배하는 그 자리에 이 7절부터 10절까지 말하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왕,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 그 왕의 통치와 다스림이 인정받게 되고 세움받게 되고 선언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역사의 주관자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역사를 써내려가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자리에 역사의 주관자이신 예수가 왕으로 좌정하시기 때문에. 남성모 목사님 말씀 생각나세요? 선교사들의 제1의 부르심이 무엇이다? 그곳에 가서 예배하는 것이에요. 물론 선교사님들이 복음도 전하고 구제활동도 하고 선교도 하지만 그 땅을 선교하는 가장 핵심이자 가장 강력한 것이 무엇이다? 바로 예배가 없는 곳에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왜? 예배하는 자리에 예수가 왕으로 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이 경고에 귀 기울이고 현명한 지혜의 길을 선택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에게 복종의 마음으로 입맞추고 경배하고 찬양할 때에 그 땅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멸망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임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의 힘입니다.
이게 경배의 능력이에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하십니까? 애국하기 원하세요? 바로 그 자리에서 예배하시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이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왕이 우뚝 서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누기 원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다스리십니까? 예수님께서 완전한 심판자, 궁극의 심판자로서 재림하시기 전까지 지금 이 시대를 예수님이 어떻게 다스리고 계십니까? 말씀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래서 교회에게 뭐라고 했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친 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준 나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그들에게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 할렐루야. 이게 예수님의 지금 현재 다스리심이에요. 지금의 통치하심이에요. 결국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말씀이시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히브리서에서 뭐라고 했어요? 만물을 붙들고 계시다 했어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우주가 별이 도는 게 1mm만 틀어져도 온 우주가 박살이 나는데 그 우주를 우주되게 붙들고 있는 게 뭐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어두운 것 같은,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같은 이 문화, 이 세상, 이 정부, 이 교육, 이 모든 영역 가운데에 예수님의 말씀이 설 때에, 예수님의 말씀의 기준이 설 때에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하는 가장 가장 놀라운 방법이 뭔지 아세요? 우리의 다음 세대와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겁니다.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다음 세대들을 세울 때 그들이 이 나라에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이고, 이 나라의 지도자 세대로 일어나게 될 것이고, 이 나라를 책임지는 미래의 세대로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맷돌 암송을 하는 것, 아이들과 가정예배하는 것, 말씀을 가르치는 것, 말씀의 기준으로 세상이 뭐라 하더라도 니네가 손해봐도 말씀대로 살아라 라고 가르치는 것, 이것이 단순히 그냥 아이들에게 성경 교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애국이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여러분들의 길임을 잊지 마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다스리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자신의 말씀의 기준이 예수의 몸인 우리를 통해 세워질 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예수님의 다스림 아래 사실 뿐 아니라 예수님의 다스림을 이 땅에 세우시는 예수의 몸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오늘 밤에는 나라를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의 정말 통치와 다스림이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위하여 조금 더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